우리 학원은 좀 특이한 게요. 이렇게 맨날 뉴스에서 떠드는 이런 발표를 해도 한 번도 회의를 안 했어요. 이거 가지고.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려고 한번 읽어본 것 뿐입니다. 왜 회의를 안 했을까요? 우리는 이 레벨이 아니에요. 이 레벨이 아니라는 건 제가 가르쳐드리는 여러분도 이 레벨에 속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처음에는 좀 요것 좀 짚고 넘어갈게요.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관리 방안 2020년 6월 17일 관계부처 합동해서 문서가 나왔는데요. 제가 이런 규제 정책 이런 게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말씀만 드립니다. 이 규제 정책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를 찾아보시면 아주 그 정의에 대해서는 아주 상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는데, 우리가 이 규제 정책에 대해서 아냐 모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한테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일단 흔히 말하는 풍선 효과부터 잠깐 말씀을 드리고 넘어갑니다. 풍선이 있습니다. 풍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조여요. 이렇게 조이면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죠. 그리고 부풀어 오른 거를 또 조입니다. 여기는 풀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조여요. 그럼 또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죠. 일단 그 현상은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겁니다. 어디 서울 강남을 조이니까 수원이 오르고, 뭐 또 다른 곳을 조이니까 또 다른 지역이 오르는 이런 현상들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요. 요즘에는 또 6.17 대책이 나오고 나서 또다시 서울에 투자를 한답니다. <laughs> 지방에 이제 규제가 있다 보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계속 이렇게 쪼이다 보면 이 풍선이 터집니다. 터지게 된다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경제적으로 약간의 붕괴 현상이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규제 정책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부풀어 올라갔고 다른 지역이 막 엄청나게 뜬다거나, 뜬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좋은 얘기지만 규제 정책에 대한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이야기겠죠. 자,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 지금 규제 정책이 썩 좋은 정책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뭐 정치적인 것들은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인데, 지금 돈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막 집 한 채를 마련하려고 그러는 사람들까지도 못하고 있는 이런 현실이 참 안타깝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뭔 투자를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걸 너무나 막다 보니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너무 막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거는 일반적인 얘기고 또 제 얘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쭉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주택시장 안정화입니다. 주택 진짜 들어가서 살 거 아니면 사지 마라. 그리고 여러 개 주택 갖지 마라. 이거는 세금 및 대출 규제를 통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요즘 이 6.17에서는 또 뭐가 나왔냐면 법인 이런 사업자들도 규제를 하겠다.
제가 법인 설립해갖고 투자를 해라 이런 강의를 많이 한 적은 없는데요. 가끔 해요. 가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늘어나지 않았나. 그리고 일부는 또 토지거래 허가로 구역으로 묶어서 들어가 살 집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이런 것들로 묶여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정리를 해볼게요. 다주택자 또는 실제 살지 않는 주택은 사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처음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아니 강의를 시작한 지가 이제 10년이 넘어가고 15년이 가까워지고, 그리고 뭐 영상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 시작한 지가 한 1년 반 정도 됐어요. 그런데 제가 어떤 무슨 TV 방송처럼 뭐 이 동네는 뭐 재개발이 되니까 여기다 투자를 하십시오 이런 강의를 보신 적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애초부터 주택을 사지 마라 그랬습니다. 애초부터. 제가 그거는 또 정리해서 다시 한번 주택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텐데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30년 동안 서울의 땅값이 50배가 올랐었는데 서울의 아파트 값은 평균 5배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아파트는 할 게 아니에요. 자, 아파트 쉽죠? 경매하기엔 아파트만큼 쉬운 게 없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물어볼게요. 쉬운 게 돈 되는 걸 보셨습니까? 쉬운 건 돈 안 됩니다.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걸 해라 이런 게 아니라 아파트만 피해서 하세요. 잘 됐어요. 차라리. 지금 아파트 하지 말라고 규제 정책이 발표됐으니까 하고 싶은 사람도 못 할 거야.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제 진짜로 돈 벌 기회가 찾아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 법인 및 사업자에 대한 대출도 또는 다주택도 규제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여기서 뭐 보유세도 내라 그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법인을 만들어서 이제 막 뭔가를 하려고 그러는데 보유세가 굉장히 세진다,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그런 걸 지금 걱정할 때가 아닙니다. 자, 우리는 99% 돈 되는 부동산을 사겠다라는 것만 갖고 가시면 돼요. 이게 보유세가 걱정되고 뭐가 걱정되냐면 돈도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세금만 더 내라 그러니까 걱정되는 겁니다. 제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부동산을 사갖고 엄청나게 올랐어요. 또는 어마어마한 임대료가 들어와. 그런 데 있어서 보유세 걱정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크게 좋은 부동산을 살 능력은 안 되는데 자꾸 세금 쪽이나 규제 쪽만 올라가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규제 정책이나 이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가치 있는 부동산을 찾아낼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연구하십시오. 그 연구는 머릿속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많이 다니셔야 됩니다. 많이 다니셔서 우리는 어떤 부동산을 사든 돈이 되는, 우리는 그 기타의 부수적인 세금이나 규제는 크게 관여받지 않는 그런 존재로 바뀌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토지거래 허가입니다. 토지거래 허가는 뭐 집이든 뭐든 땅이 있는 것들은 허가를 받으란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실사용자가 아니면 사지 못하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뭘 배우는 사람입니까? 경매 배우는 사람입니다. 경매는 경매 받고 토지거래 허가 받아라 이런 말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경매는 매각 결정, 옛날 말로 하면 낙찰 허가가 바로 곧 토지거래 허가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미리 준비해 놓은 사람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도 없고 그냥 낙찰 허가만 받으면 되니까 이런 거는 또 우리한테는 장점이겠죠. 자, 종합적으로 정리합니다. 집은 쉽다라는 이유로 사람들이 많이 달려듭니다. 지금 제가 이런 약간 정치적인 색을 띌까봐 말씀을 안 드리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아파트 값이 50%가 올랐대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값이. 근데 통계 사이트를 가보면 14%도 채 안 올랐어요. 이게 누구 말이 맞는 겁니까? 그것부터 얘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서울 사시는 분들 한 5억짜리 8, 9억 되셨나요? 서울 사시는 분들이 그런 집이 간혹 있죠. 하지만 없는 아파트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 또는 서울에서 가장 안 오른 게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기회에 좋게 됐다. 드디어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내가 어떤 사업자를 해서 절세효과니 대출 규제를 피하는 이런 규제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가치 있는 부동산을 찾아낼 수 없다면 우리한테는 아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다. 그게 개인이 됐든 법인이 됐든 우리는 가치 있는 부동산을 찾는데 99% 주력을 해라. 마지막으로 토지거래허가는 우리한테는 아무 일도 아니다. 그리고 하나 미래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래 예측은 잘 안 합니다. 왜냐? 미래 예측을 한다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아니지만 꽤 사기꾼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하려고 하는데 그냥 제 의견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규제를 하면 규제에 대한 효과가 즉시 나타납니다. 근데 그 즉시가 오래 가지 않아요. 어? 이런 거죠. 어? 그러다가 다른 방향으로 또 그 규제를 피해서, 규제라는 건 뭐예요? 부동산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죠. 오르거나 머무릅니다. 하지만 강력한 규제가 여러 개 오면 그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한참 후에 일어납니다. 제가 예상컨대 한 다음 정권 정도가 되면 조금 나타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항상 그랬잖아요. 12월 달에 발표했을 때도 그러다가 한 3주에서 6주 정도 좀 머물다가 또 올랐고요. 또 오르거나 그 평균을 찾아갔고요. 이번에도 아마 어느 지역은 떨어졌거나 머무르는 지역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상은 좀 나중에 된다. 그래서 언제나 규제와 완화가 항상 퐁당퐁당하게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 정책에 휘둘리지 마시고 여러분이 하는 거는 무조건 돈 되게 많은 간접 경험을 쌓으시고 공부를 하셔서 이런 것들 안 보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무실은 좀, 우리 학원은 좀 특이한 게요. 이렇게 맨날 뉴스에서 떠드는 이런 발표를 해도 한 번도 회의를 안 했어요. 이거 가지고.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려고 한번 읽어본 것 뿐입니다. 왜 회의를 안 했을까요? 우리는 이 레벨이 아니에요. 이 레벨이 아니라는 건 제가 가르쳐드리는 여러분도 이 레벨에 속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규제, 완화 이런 걸로 휘둘리는 경매를 할 게 아니라, 부동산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이런 거 관계없는 부동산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